오늘은 증명사진 찍으러 가요. 홍대 무드로그에서 찍어요. 한 달 전부터 예약했음. 너무 떨려요. 사실 운전면허증 갱신해야 돼서 찍어요. 벌써 10년이 지났다니. 3번 출구다. 저 홍대 너무 오랜만이에요.
저는 사실 엄청난 집순이에요.
집이 최고예요, 맞죠? 뭔가 다 온 것 같아요. 굉장히 으슥한 곳에 있어요.
여기 근데 남의 집 아니에요?
아, 잘 찾아온 것 같아요. 들어와서 옷도 걸어줬어요. 일찍 도착해서 잠깐 기다려요. 사진 찍으러 감. 다 찍고 기다려요.
사실 심내양인이라 찍는 영상 못 찍었어요.
엥, 근데 이거 누구예요? 와우, 기깔난다. 다시 태어난 기분이에요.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예쁜 봉투에 담아주심. 이제 집에 가요.
근데 이건 아니라고 운전면허 갱신 안 되면 어떡하죠?
뭐 어떻게든 되겠죠. 사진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건 제 저녁이에요.
마라샹궈 계란초밥 조합 미쳤어요.
그럼 이만 빠잉.